그래, 아무튼 오늘 대박 소식이 뭐냐면 방음 부스 계약했습니다. 박수! 어제 실측을 하러 왔어. 우리 방 사이즈를. 그 다음날에 연락이 왔었어요. 나 사실 방음 부스를 할지 안 할지 좀 고민을 하고 있었다. 돈이 좀 비싸서. 근데 그 어제 오셨던 분 중에 한 분이 아 혹시 울산 큰고래님 아니시냐고. 또 우리 또 새우 중에 또 한 분이 이 또 방음 부스에 또 그 방음 부스 방음 업계에 또 몸을 담고 계시더라고 또. 그래서 또 그분이 이 대표님한테 <laughs> 여기 야부리 털어가지고 <laughs> 어? 야, 이분이 어? 와, 딱 이 아프리카 TV 때부터 해가지고 그냥 대단했다. 지금도 그냥 어마어마하다. 뭐 구독자가 60만 명 넘네. 그냥 이분이 그냥 한마디 하면 그냥 몇십만 대군이 움직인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갖고 나는 모르겠어. 근데 그렇게 얘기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대표님이 나 전화가 온 거야. 그 방음부스 업체 대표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잘 좀 부탁드린다고. 아, 도티급은 아니지. 아, 어떻게 가티랑 어떻게 비교를 하냐? 세 발의 피지. 아, 군인한테는 또 약간 좀 비빌만 하지. 무튼 그 대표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잘 좀 부탁드린다고. 고맙습니다 진짜. 업체명이 뭐냐면 바로 공개해야지. 에? 방음의 달인입니다. 방음의 달인. 아니구나, 미안. 뭐지? 방음의 고수. <laughs> 고수나 달인이나. 고수나 달인이나. 야, 여기 여러분들 아주 깔끔하더라고. 내가 그리고 어제 설명을 들었는데 이게 내가 방음 부스 또 이분 대표님이시 어제 직접 오셨거든요. 예, 이분 대표님이신데 이분이 아마 새우분인 것 같아요. 어제 이 두 분 오셨는데 아주 그냥 잘생기셨고, 이분 우리 새우님. 어쨌든 새우 회원님 또, 예, 오른쪽에 계시는 분. 능력 있고, 상당히 이제, 젠틀하시고, 예. 아무튼, 정말, 최고급의, 그리고 친환경적인, 물건을 쓴다. 무슨 나무, 오목나무? 뭘 해가지고 압축해가지고, 요게, 상당히 이 방음 효과가 뛰어나다. 그리고 또, 뭐라고 막 설명 많이 했는데 사실 기억이 잘 안 나. 그냥 좋다. 나중에 혹시 본인이 뭐 피아노나 보컬이나 뭐 첼로나 아무튼 음악 계통이나 또 뭐 인터넷 방송을 하기 위해서 방음을 이제 해야 되는데 어디 하지? 사실 되게 많거든요. 방음 부스 치면은 우리 네이버에 정말 많이 나와. 근데 사실 나도 여기서 여기까지 다 전화를 해봤어. 근데 요 중에서 가격도 괜찮고, 그리고 사실 나도 아직 안 써봤거든? 근데 일단 우리 새우라는 거에서 한 300점 먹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여기에 일하시는 분이 우리 방송 보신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가족 아닙니까? 예. 하나거든. <laughs> 우리 서로서로 잘 돼야지. 만약에 이제 방음부스 필요하시면은 여기서, 예, 한번 문의해 보시고, 그리고 이제 전화할 때 혹시, 예, 여러분들 센스껏 뭐 내가 이런 말 안 해도 알아서 하겠지만, 아, 저 울산 큰고래님 방송 보고 전화 드렸다 하면은, 그러니까 아니 그냥 되게 반갑더라고. 나를 또 알고 또 방송도 보셨다니까. 뭐 좋다고 얘기는 못 하겠어요. 내가 직접 써보고 좋으면 좋다, 별로면 별로다 솔직히 얘기할 테니까. 예. 이분들도 자신 있게 그러시더라고. 뭐 써보시면서 별로면은 별로라고 얘기하라고. 근데 자신 있다고. 예. 아, 믿음이 가지 않습니까? 아, 잘생기셨거든 두 분. 일단은 원래 저렇게 뭔가 좀 믿음이 가는 얼굴이 있어요. 예. 속이진 않을 것 같아. 일단 잘 모르겠어. 아무튼 우리도, 예, 한 가족이니까. <clears throat> 방음부스 필요하다고 해서 직업을 이걸로 바꾼 거냐고? 우리 새우가? 우리 시청자가? 야, 미쳤냐? <laughs> 야, 무슨 효녀 심청이도 아니고. 어? 어? 내가 아프다니까 막 인당수에 빠져들고 막 그럴 것 같아? <laughs> 와, 야, 그 너무 <laughs> 너무 같다, 야. 너무 비약이야. 그건 노예인데? <laughs> 씨발. 어? 야, 내가 똥 닦아줄 사람 필요하다고 하면 우리 집에 똥 닦으러 오겠다, 그 정도.